아빠 없는 딸로 살고 싶어요.
대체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?
딸은 내가 자랑이었다. 어릴 땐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멋지다며 손을 꼭 잡고 다니던 아이였다. 근데 그 애가 재혼을 한다고 했다. 나는 기뻤다. 첫 결혼이 실패하고 그렇게 울던 애였으니까 이제라도 행복해진다니 가슴이 벅찼다. 근데 그 다음 말이 내 마음을 찢었다.
아빠, 미안한데 이번엔 그냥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순간 귀를 의심했다. 직장에도 오지 말고 아빠가 있다는 말도 안 했다고 했다.
그 사람이 많이 예민한 사람이에요. 아빠 있는 거 알면 좀 복잡해져요.
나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려고 했다. 이혼한 아빠, 노점하면서 겨우겨우 사는 아빠, 그게 부끄러운가 보다. 딸이 택한 새가족 앞에서 나는 그냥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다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? 그 아이 엄마랑 헤어진 게 죄인가? 가난한 아버지로 산 게 죄인가? 그래도 나는 그의 아빠다. 돌잔치도, 첫 운동회도, 그애 울 때마다 밤새 머리 쓰다듬어 주던 사람이 나다. 근데 이젠 그 기억마저 숨겨야 되는 사람이 됐다. 딸의 행복을 위해 나는 뒤에 서 있는 거다. 마음 한구석이 너무 시리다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